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공학번 이유림.
조수민?
이채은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기숙사에서는 어떻게 밥을 해먹나요?
어, 한 달에 몇 식이지?
삼십육 식?
<laughs> 삼십육 식을 먹는데요. 그래서 못 먹는 날이 있는데 가끔씩 그럴 때는 학교 내 편의점을 이용하거나 또는 나가서 사 먹거나 배달 음식을 시켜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 먹을 때는 읍내에 가서 장을 보거나 아니면 마켓컬리 같은 어플로 장을 보고, 그리고 그 사놓은 재료들을 기숙사 방 안에 있는 냉장고에 넣고 기숙사 내에 존재하는 조리실로 가서 인덕션으로 조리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냄비가 <laughs> 필수겠죠? 냄비와 식기구.
혹시 기숙사에서 살면서 자기가 생각하는 꿀템이 있다면 몇 가지 추천해주세요.
제가 생각하는 꿀템으로는 디퓨저와 샤워가운, 그다음 돌돌이, 그다음 붙이는 고리 등이 좀 유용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샤워가운으로는 호연제나 신축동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화장실이 따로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기 편하고 옷을 찝찝하지 않은 상태에서 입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방향제 같은 경우에는 들어왔을 때 향기가 좋으면 좋겠죠? 그리고 <laughs> 돌돌이는 청소할 때 유용하고 붙이는 걸이 같은 경우에는 붙이면 잘 쓸 수 있습니다.
목걸이 대용으로
그럼 마지막으로 이채은 학우한테 질문을 할게요. 기숙사에 가면은 옷을 굉장히 많이 챙겨갈 텐데 그건 어떻게 관리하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희 학교 기숙사에는 빨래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빨래방에서 예쁜 옷을 깨끗이 할 수 있는데요. 또한 빨래방에는 건조기도 있어서 천 원을 더 사용을 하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빨래방에 갈 때 그 빨래와 그다음 빨래 바구니, 섬유유연제, 그다음에 세제를 챙겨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학교에 입학하면 신입생들이 꼭 알아야 할 정보에 대해서 물어볼 건데요. 채은 학우부터 질문에 답해주세요.
네, 학교에서는 논문을 찾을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교 포털에 들어간 후, 그 다음에 너치 포털에 들어가고 학술 정보관에 들어간 후 디비를 누르면 이제 논문을 찾을 수 있는 사이트들이 뜨는데요. 저는 그 논문 사이트들 중에서 리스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논문을 찾을 때는 주제어를 검색하고, 그 다음에 주제어에서 너무 많은 논문이 나올 때에는 결과 내 재검색을 통해서 논문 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테고리를 통해서 원하는 종류의 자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유림 친구가 피피티나 워드 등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그 외에 간단한 꿀팁들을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학교에서는 어, 피피티, 워드, 엑셀 등 그 과제에 꼭 필수적인 어플들을 무료로 제공할 수 있는 오피스 삼육오라는 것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데요. 학교 너치 포털로 들어가서 바로 가입할 수 있으니 여러분도 꼭 가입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과제나 조교님께 메일을 보낼 때는 괄호 열고 과목명 또는 사유를 적고 그리고 괄호 닫고 그리고 학번 이름 이렇게 보내면 좋고요. 그리고 레포트는 <laughs> 표지가 있으면 좋고 그리고 목차 그리고 내용들을 적으면 좋은데요. 한글을 할 때는 서식을 써서 내용들을 정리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표지에는 과목명 그리고 교수님 이름, 강의명, 그리고 해당 날짜, 그리고 자기 본인 학번 이름을 적으면 됩니다.
다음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본인들이 겪은 비대면 에피소드가 있다면 유림학우부터 순서대로 말해주세요.
저희는 비대면 수업을 하면서 제일 좋은 점은 눈 뜨자마자 바로 수업에 참여할 수 있다는 점이고, 그리고 강의실을 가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참 좋았는데요. 저희는 이인 일실을 사용했는데 캠을 켜고 있을 때 뒤에 학우분들이 지나갈 때가 있는데 그분들이 이렇게 숙여서 카메라에 보이지 않도록 기어다닌 적이 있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저희는 이천이십 년도에는 줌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했다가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웹엑스라는 프로, 프로그램을 사용했는데요. 저의 에피소드는 어, 음소거를 하지 않고 지나가서 노래를 부르는 등 부끄러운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신입생 여러분들은 음소거를 꼭 해서 부끄러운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웹엑스를 사용하면서 다들 이제 사용하기 조금 어려워해서 어, 한 학생이 주석을 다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보는 강의에 자기의 필기 내용이 보여서 부끄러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다음 장소에 왔는데요. 뉴페이스가 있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와, 선배님 먼저.
저는 한국전통문화대학교 전통조경학과 학회장이자 오티알의 동원인 일칠학번 전용재라고 합니다.
우후! 안녕하세요. 저는 이공학번 한나라입니다.
오티알 조무래기 시드머니 순으로 한번 얘기해 주세요.
먼저 오티알이란 Out the Rectangle이라는 틀에 박힌 관념에서 벗어나자는 의미를 가진 학습 동아리이고요. 오티알은 정기적으로 주 일 회 매, 매주 만나고 있습니다. 또한 오티알에서는 공모전, 답사 등을 자주 다니는 편이고 또 자주 하는데 막 화려한 수상 경력을 가지고 있고 또 조경 설계뿐만 아니라 뭐 도시 조경, 계획 등등 모든 조경 활동들을 아우르는 그런 설계 동아리입니다.
우와, 좀 멋진 동아리네요.
와. 다음은 조무래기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조무래기는 가장 전통 조경학과의 알맞는 동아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조무래기에서는 문화재 수리 기능자 시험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 설계 및 시공, 조경사, 전통 조경 등을 공부하고 있는데요. 이것들을 기출 문제를 풀거나 아니면 서술형 답안지를 작성해서 어, 본인의 능력을 키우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꼭 가입하시길 바랍니다.
우후!
네, 그 마지막으로 이제 시드머니인데요. 시드머니 혹시 아시나요?
뭐,
주식에서 사용되는 시드머니?
잘 모르겠네요.
어, 네, 원래 주식에서 사용되는 말인데요. 어, 저희는 뭘 하고 있냐면은 회원들끼리 돈을 모아가지고 모종이나 씨앗을 구매를 해요. 이때 화훼나 작물류 등 다양한 식물들을 이제 심는데 본인이 심고 싶은 종류들을 조사해 와가지고 심는 시기나 아니면 생육 특징 같은 것을 공부를 해가지고 그중에 몇 가지를 선정해서 모은 돈으로 이제 구매를 해서 심는데요. 어디에다 심느냐? 전통조경학과 온실이 있어요. 온실 뒤에 텃밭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저희가 직접 조원들과 함께 일구면서 땀도 흘리고 굉장히 뿌듯함을 느끼는데요. 실제로 열매가 열릴 때 저희는 가장 큰 뿌듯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주세요.